구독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광개토티비의 광개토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세부를 갔다 왔어요. 제가 다녀온 세부 재밌게 소개할게요. 세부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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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외국에 가기 전에는 환전을 해야 된대요. 우와, 돈 많다. 부자다. 여행 당일 새벽 여섯 시. 조용한 새벽에 공항으로 떠나봅니다. 한국에는 비가 왔어요. 드디어 공항 도착. 아빠는 바빠서 같이 오지 못했어요. 아빠 안전하게 잘 다녀올게요. 드디어 비행기표를 받았다. 진짜 비행기 타러 들어갑니다잉. 두근두근 정말 설레는데요. 드디어 이륙! 비행기 안에선 닌텐도 게임이 최고죠. 아, 네 시간 반은 너무 지루하다. Oh my God! 도시가 보이기 시작했어요. 우와, 저기가 세부인가 봐요. 여기는 날씨가 화창하네? 그런데 우리나라랑은 다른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필리핀 사람들도 똑같네. 드디어 호텔 도착! 아, 힘들었다.
수영장 좀 보세요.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곳이에요.
Here. Thank you. Sorry, what do you say? Thank you 해야지.
엄만 부끄럽게 자꾸 시켜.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빙글빙글 돌아요. 더 재밌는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보여드릴게요. Goodbye. Salamat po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너무 이거 먹은 거 아니다, 근데. 미안하지만.